국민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대표적인 건강기능식품인 홍삼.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면역력 증진과 피로 개선 등의 기능성을 공식 인정받았는데요. KGC 인삼공사는 오랜 연구 끝에 홍삼에서 추출한 오일에서 또 다른 기능성을 찾아냈습니다. 홍삼 오일이 전립선 비대를 유발하는 성장인자를 조절해 전립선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확인하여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개별 인정형 기능성 원료로 공식 인정받았습니다.
홍삼 오일은 전립선 비대 유발 효소 관련 호르몬 세포 증식을 조절함으로써 전립선의 무게 및 PSA 수치를 감소시킴으로써 전립선 비대 개선에 효과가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전립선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을 출시해 시장 공략에 나설 예정입니다. KGC 인삼공사는 인삼이 출하되기까지의 기간 동안 세계 최고 수준의 엄격한 품질 관리를 수행하며 안전성 분석 능력은 국제공인시험기관과 코라스로부터 인정받아 글로벌 수출 경쟁력을 확보하였고, 중국과 미국에도 R&D 센터를 오픈하여 글로벌 시장 경쟁력을 높이고 있는데요. KGC 인삼공사는 더욱 홍삼 연구에 매진하여 글로벌 종합건강기업으로 도약하겠습니다.